안녕하세요. 임카닷컴 임재성 대표입니다. 어, 지금부터 보시는 내용은요, 어, 저희 카페 회원님들이나 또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하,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많이들 궁금해하실 거예요. 황미옥씨 이야기입니다. 이분은 어, 저희의 도움과 또 백만 유튜버 그 유정훈님의 도움으로, 물론 그쪽 구독자님들 도움으로 어, 오월 십오일 날 어, 아홉 시간에 걸쳐서 수술을 했습니다. 다행히 수술 경과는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왔고요. 지금 어, 회복 중에 있습니다. 어저께 어, 제가 다녀왔는데요. 어, 얼굴도 굉장히 밝고 어, 우리 구독자님들, 어, 또 시청자님들, 우리 카페 회원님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꼭 전해달라고 어, 그런 말씀을 하셨고요. 어, 황미옥 씨는 앞으로 계속 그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. 그 저번에도 말, 말씀드렸지만은 저희 유튜브 수익은 일단은 황미옥 씨한테 어, 치료비를 계속 지원해 줄 거고요. 또 많은 분들이 지금도 도와주고 있더라고요. 어, 이런, 이런 부분에서는 제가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, 관심 가져준 유정훈님과 어, 유정훈티비 구독자님들한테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황미옥 씨 완쾌될 때까지 우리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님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앞으로도 임카닷컴이 어, 끝까지 우리 미옥 씨를 지켜줄 것이다. 그 약속을 끝으로 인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익선동? 익선동에서 타보, 익선동 갈 때 그 뭐야 원희하고 애들이 한번 타보자고 해갖고 처음 타보고 지금 지하철 얼마, 지금 얼마지?
아니, 곱게 자라가지고 지하철 안 타봤어?
<laughs> 난 집사가 맨날 업어주니까.
어? 어? 아유.
어. 아, 아, 아름다운 아울렛이 어, 어디지?
저쪽이잖아, 저기.
어. 아니 근처에 백화점이 없어.
뭐가 잘못됐나?
아니 이거 뭐 신발 많이 많이 나와. 아니
흰색보다 이 베이지가 난 것 같은데, 나는.
저게?
어.
그지?
베이지가 난 것 같아.
어.
그냥 무난한 것 같은데.
어 예쁜데 이거?
써봐. 쓰지 마라.
머리 망가질까봐 그래 머리. 이거는 우리 미옥이한테 줄 선물이에요. 네. 남녀 공용이에요?
아니지. 머리가 작은데.
난 큰가?
어. 본인은 커서 못 써. 머리. 미옥 씨가 좋아하는지 모르겠다.
뭐지? <laughs> 여자 선물을 사본 적이 별로 없어갖고. 아니 근데 지금 다행히 십오일날 그 황미옥 씨가 어, 수술이 굉장히 잘 됐다고. 근데 오늘 아침에 통화했는데 많이 아픈가 봐요. 그 수술한 자국이 아픈 건지 어.
아프지, 수술했는데. 그것도 개복 수술한 거 아닌가?
그러니까 또 오늘 가서 맞아, 개복 수술한 거지.
맞잖아요. 예.
복강경으로 안 되니까 개복해가지고 이제 전이된 암을 다 제거했는데, 다 제거했는지는 모르겠어. 지금 뭐 수술은 잘 됐다고 들었는데 가서 한번 들어봐야지 이제.
그렇죠.
네. 오늘은 차가 막힐까봐 지하철, 네, 지하철 타고 한번 가보려고요. 워낙 또 멀어요. 저희 회사에서 그 우리 미옥씨 그 수술한 그 삼성병원, 삼성서울병원이 워낙 멀어요. 그래서 차를 놔두고 지하철을 한번 진짜 오랜만에 한번 타보려고.
도전 아니야, 도전? <laughs>
근데 제가 제가 솔직히 말하면은 약간 그 폐쇄공포증이 좀 있어가지고 이 지하철 같은데 뭐 비행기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가 근데 뭐 차가 막히고 할까봐 그냥 지하철 타고 가는 게 나, 나을 것 같아서 갑니다.
어때?
어?
지하철 타니까 어때?
어, 좋아.
어? 이거 너, 본인 차보다 비싼 차야.
불안해. <laughs> 아니, 이 바람이 싫다니까.
왜?
어. 아니, 소리하고.
그래요?
어?
어.
그래서 자리 안 앉고 딱 여기 봐봐. 딱 잡고 <laughs> 무슨 일 있으면 뛰어나가야 되니까.
대표님, 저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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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네? 저 아닙니다. 저 아닙니다.
<laughs> 이제 몇 년 안 남은 것 같은데.
<laughs>
여기 앉을 자리, 여기, 여기, 여기.
나는 허리 환자에 대해서 앉아도 돼.
<laughs> 대표님, 머리가 좀 흉해요.
네? 머리?
어.
아, 머리를 좀 심하는데. 아, 다녀야겠다.
일 번 출구 나가야 돼. 예. 어? 자, 미옥씨가 있는 곳으로 가겠습니다.
와, 한 시간 한 십 분?
<laughs> 예.
맞지? 아, 한 시간 십 분도 왔네. 카메라 위로 돌려, 위로, 위로, 위로.
어.
어, 사람들, 오, 큰일 나. 끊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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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.
예.
이런 데서 안 돼.
몇 호예요?
지금, 서동. 서동에 나는데? 서동이 어디야? 아,
여기 같아, 여기. 어.
어, 어, 이거 지금 미옥 씨가 <clears throat> 수술하고 입원한 데가 지금 여기 병원인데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. 예. 어, 올라가 보자고.
어, 어? 너 뭐야, 화장도 안 하고. 아, 기분 나빠. 아, 나 진짜. 어?
미옥씨 안녕.
짜자잔. 왜? 써봐.
아, 아파.
어, 예쁜데?
<laughs>
<laughs> 봤어? 어, 어, 어때? 괜찮아? 아파? 어디가 아파? 어? 배 아프고. 어, 뭐, 다시 뭐라고? 어, 어, 휴지가 난 빼왔지. 너 배가 아프지? 아저씨는 가슴이 아프다. 어? 아유. 그래서 그 수술 결과는 어때? 어, 그럼 전이가 된 거 다 제거한 거야? 응. 어. 어. 어, 다행이네. 야, 축복받을 일.
어,
저기 여러분, 저 황미옥 씨 다이어트가 됐어요. <laughs> 어? 와, 다이어트. 야, 미치겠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
미옥씨 갈게요. 에, 몸조리 잘하고 운동 열심히 하고. 에, 구독자님들한테 한마디 해줘요. <laughs>
어, 화장 안 해서 솔직히 이뻐졌어.
네?
<laughs> 갈게, 미옥아. 어, 안녕.
몸조리 잘하고요.